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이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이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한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백오십칠 쪽에 있습니다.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대답하여 죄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잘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용서인데, 대학에서 용서를 가르치는 교수 에버렛 워딩턴이라는 사람이 새해를 앞두고 강도에게 어머니를 잃었습니다. 어머니는 이제 이른이 넘은 노인인데 무방비 상태에서 괴한 두 명에게 무참하게 살해당했습니다. 흉악한 범죄를 저지르고 훔쳐간 돈은 단돈 육십만 원이었습니다. 범인이 잡힌 후에 에버렛 교수는 큰 고뇌에 빠졌습니다. 왜 용서해야 하는지, 어떻게 용서해야 하는지를 알고 가르쳤지만 정작 용서를 실행하기에는 너무나 힘이 들었습니다. 교수는 몇 년 동안 고민을 거듭한 후에 용기를 내어 강도들을 용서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를 죽인 강도를 어떻게 용서할 수 있냐라는 사람들의 질문에 교수는 다음과 같이 대답했습니다. 용서란 상대방에게 베푸는 것이 아니라 분노에서 해방되고 나 스스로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용서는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에 대한 종속적인 관계를 끊어버리는 능동적으로 자기 자신을 해방시키는 행위다. 내가 용서하지 못하면 나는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에게 지속적으로 지배당하며 그의 통제를 받게 된다. 안셀름 그린이라는 사람이 말했습니다. 그래서 용서를 왜 해야 되는가? 그래서 칠 절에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구 절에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죄인이기 때문에 용서를 해야 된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우리가 아직 원수 되었을 때에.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육 절, 팔 절, 십 절에 나온 것인데, 우리가 아직 연약하고 죄인이고 원수가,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을 때에, 그래서 그 용서라고 하는 것은 적극적인 사랑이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십자가죠. 그래서 우리가 용서를 왜 해야 되느냐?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에 우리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사랑하셨기 때문에 왜 용서해야 될까? 용서를 십일 절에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마태복음 십팔 장에도 베드로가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할까요? 일곱 번까지 할까요? 베드로가 일곱 번이라고 말한 것은 랍비들이요, 용서를 세 번 하라고 가르쳤어요. 세 번. 그러니까 베드로는 거기에 두 배에 한 번 더해서 일곱 번인데, 일곱이라는 숫자가 이제 완전 숫자다 뭐 그렇게 하는데, 근데 예수님께서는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 뭐 숫자를 계산해서 칠칠이 사십구에서 사백구십 번까지 용서하는 거, 그게 아니죠. 예.
이제 완전하게 그냥 용서해라 이렇게 말씀하신 건데, 우리는 이웃의 범죄를 보면서 먼저 나를 돌아보는 기회를 삼아야 한다. 그래서 칠 절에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했을 때에 에, 다른 사람들의 죄를 보면 자기를 돌아보는 거죠. 에, 양심의 가책을 느낀 어른으로 시작해서 젊은이까지 하나씩 나갔다고 그랬는데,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했을 때에 그 여인이 죄가 없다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고 죄를 간과하는 것도 아니고 모세의 율법이 틀렸다고 말씀하는 것도 아니고 그 율법을 통해서 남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를 돌아보아야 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저와 여러분도 그 중에 한 사람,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 돌을 내려놓고 돌아가는 그 중에 한 사람이 되는 자기를 돌아보는 기회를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프리카의 르완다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이 나라에는 두 종족이 살고 있었는데 벨기에가 이 나라를 지배할 때에 한 종족이 노예로, 한 종족은 지배자로 벨기에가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근데 육십이 년에, 천구백육십이 년에 독립을 했는데 노예로 있었던 종족이 정권을 잡았어요. 노예로 있었던 종족이 정권을 잡고 자기들을 지배했던 종족을, 같은 나라죠. 같은 나라인데 백만 명을 죽였어요. 그런데 수십 년 동안 에, 그랬던 사람들이 보복을 한 거죠. 근데 육십이 년 독립했을 때, 근데 구십사 년에 사 년까지 백만 명을 학살했는데 학살과 보복을 당한 종족이요, 총으로 무장한 반군을 만들어서 무차별 게릴라, 게릴라전을 펼쳐서 새 정부를 수립했어요. 그러니까 구십사 년까지는 백만 명이 죽었는데 그 사람들이 다시 에, 정권을 잡은 거예요. 그리고 삼백만 명을 죽였어요. 그러니까 그 나라가 분노로 굶주림과 죽음의 땅으로 변하고 수많은 부모들은 자식을 잃고 많은 자녀들은 부모를 잃고 비참한 현실입니다. 근데 반대로 비슷한 나라가 있었는데 남아프리카 공화국인데 거기는 영국의 식민지였는데 영국이 전 세계 아프리카의 식민지를 독립시켰어요. 그런데 남아프리카는 지하 자원이 많아서 백인들이 계속 통치를 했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감옥에 갔고 고통의 세월을 보냈는데, 그러다가 흑인들에게 투표권이 주어지고 흑인 대통령이 선출되었는데 그 사람이 넬슨 만델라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긴장한 거예요. 이제 르완다의 그 사례를 보고 백만 명, 삼백만 명이 죽고 나라가 완전히 가난 속으로 빠졌기 때문에. 그런데 넬슨 만델라가요, 용서를 선포했어요. 화해와 용서를 외쳤습니다. 그래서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지금까지 번영과 안정을 누리고, 그 넬슨 만델라가 계속 감옥에 있었어요. 그런데 얼마나 분노가 차 있었겠어요. 그런데 그 용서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분노한 르완다는 죽음의 땅이 되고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평화의 땅이 되었다. 그래서 그 영화에 보면 참 감동적이에요. 네, 감동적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김대중 대통령도 뭐 사형 선고로 사형수까지 됐죠. 그런데 그가 정권을 잡고 대통령이 되었을 때 용서를 외쳤어요. 그래서 넬슨 만델라도 그렇고 김대중 대통령도 그렇고 노벨 평화상을 탔죠. 그러니까 지금 뭐 정치 보복이다 뭐 이런 거는 하수야, 하수. 넬슨 만델라가 용서했기 때문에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지금 번영할 수 있었던 거고, 김대중 대통령이 용서를 선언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 잘 살게 됐었는데, 이게 지금 하수가 됐어요, 정치가. 그래서 간음 중에 잡힌 여자는 원래 현장에서 돌로 때려 죽이게 돼 있잖아요. 근데 안 죽이고 데리고 왔어. 근데 남자는 안 데리고 여자만 데려왔어.
왜 데려왔을까요? 오늘 읽은 말씀에 뭐라고 돼 있죠? 예? 뭐라고 그랬어요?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런데 그 앞에 육 절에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이 말은 뭐냐면은 예수를 죽이려고 잡아온 거예요. 예수를 죽이려고. 자, 보세요. 모세의 율법대로 그 여자를 돌로 치라 그랬으면 지금까지 예수님이 용서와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설교하셨는데, 모세 율법대로 치라 그랬으면 지금까지 설교한 게 다 거짓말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 십계명에 거짓말하는 자도 역시 율법을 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예수를 죽이려고 지금 데려왔는데, 또 하나는 만약에 용서하라 했을 때는 모세의 율법을 어기는 거기 때문에, 근데 예수님의 대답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부터 돌로 치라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예상한 거와는 전혀 다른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어떻게 했어요? 엎드려서 이제 땅에 글씨를 쓰셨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궁금해했는데 어느 이제 신학대학 교수가 그것을 설명한 게 예레미야에 나오는 말씀을 가지고 설명을 하더라고요. 근데 예, 그게 뭐냐면 그, 그때가요, 건기야, 건기. 건기에는 땅에 글씨를 쓰면 그냥 지워지잖아요. 그러니까 너의 이름도 지워질 수 있다라는 거를 사람들이 알고 있는 거예요. 생명책에 너의 이름이 지워질 수 있다. 그러니까 죄, 죄가 있으면 지금 여자를 돌로 쳐서 죽이는 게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예? 너의 이름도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질 수 있다는 것을 땅에 쓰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돌을 내려놓고 돌아갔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르완다하고 남아프리카 또 뭐 김대중 대통령 얘기를 했는데, 예, 근데 제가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그때는 양심의 가책, 그래도 양심이 살아있을 때야. 제가 존경하는 인물 중에 이제 간디를 존경하는데, 간디가 영국으로부터 독립할 때요, 비폭력 무저항주의, 그게 가능한 거는요, 그 데모하는 사람들을요, 영국 군인들이 이런 저 운동장 같은 데 모아놓고 총으로 쏴서 죽였어요. 근데 영국 시민이, 신문이 양심이 살아있어. 그래가지고 대서특필을 했어. 신문에. 비폭력 무저항하는 사람들을 영국 군인들이 총으로 죽였다는 거를 양심에 호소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독립한 겁니다. 근데 저는 이제 말씀을 묵상하면서 지금 만약에 너희 중에 죄 없는 자부터 돌로 치라고 그랬으면은 양심이 지금 화인 맞은 시대거든. 그러면 제가 생각하는 거예요. 상상하는 건데, 아마도 죄가 제일 많은 놈부터 돌로 쳤을 것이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기가 죄가 없다는 거를 사람들에 알리기 위해서 죄가 제일 많은 놈부터 앞장서서 돌로 던졌을 것이다. 만약에 지금 예수님이 너희 중에 죄 없는 자부터 돌로 치라 했으면 죄가 제일 많은 놈이 돌을 던졌을 거라는 거야. 제 생각에는. 양심이 살아있을 때에 이게 그래도 기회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보세요. 말씀을 들을 때에 양심이 살아있어서 찔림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어느 집사님이 저한테 그러더라고. 목사님 말씀 설교 들으면 양심이 찔린대. 양심이 찔린다 그러더라고. 말씀이, 말씀을 들을 때 양심이 찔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마태복음 십팔 장 육 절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소자 중 하나를 실족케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을 그 목에 달리우고 깊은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나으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양심에 찔림이 있으면 우리가 지금 교회 학교 우리가 굉장히 그 기도 많이 해야 되겠죠. 근데 양심에 찔림이 없으니까 교회 학교 아이들이 안 보이는데도 주일날 여행 가는 이런 충격적인 것들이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 반복된, 그래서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 땅에서는 그냥 지금 뭐 시대가 그러니까 뭐 그렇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하나님 나라에서는 법이 바뀌지 않습니다.
맞아요. 아멘, 아멘.
사랑이 식고 불법이 성하고 무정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그런 시대지만 거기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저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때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께 속했으니까 그것을 다 맡기라는 거야. 저는 그날의 모든 것이 다 드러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를 믿는 이 소자 중 하나를 실족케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을 그 목에 달리오고 깊은 바다에 빠티우리는 것이 낫다. 빠지는 게 낫다.
아버지야, 주님.
이 말씀을 두려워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말을 함부로 그 사람이 아, 저 바보야. 바보라고 그러면 지옥에 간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옛날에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 빠가야로, 그게 바가, 바보란 뜻이거든요. 조선 사람이 바보가 아닙니다. 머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일본 사람들이 우리를 바보라고 부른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용서는 적극적인 사랑인데, 그것이 바로 십자가에서 우리가 연약할 때에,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우리를 사랑하시고 용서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실 날이 가깝습니다. 그날에 두려움이 없도록, 부끄러움이 없도록, 후회됨이 없도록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